때는 바야흐로 아마 작년 여름일 겁니다. 저는 그 당시에 이 차량을 사기를 당했어요. 제가 이 차량을 어떻게 사기당했는지 여러분들에게 그 사기 히스토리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아파요. 마음도 아프고 짭짭하고, 사실 예전에 그 안 좋은 추억을 상기시킨다는 게 그닥 유쾌하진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웃으라고. <laughs> 원래 남들 좀 안 되는 거 보면 막 저거 하잖아요. 막 좋고 그러잖아. 내가 다 모를 줄 알아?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고, 불구경은 재미있고, 남들이 안 되는 것도 보면 재미있고, 자, 그런 것들이 사람의 심리이다 보니까 제가 오늘 이 영상은 제 자신에게 어떻게 보면 채찍질하는 그런 시간과 함께 여러분들에겐 당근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는 순간 또 이 숨통이 막 조여오고 답답해 죽겠어. 차량이 이 사기 히스토리, 아, 정말 엄청납니다. 참고로 지금 이 사기친 이 사기꾼은 있잖아요, 구속이 돼 있고, 이 원래 차주는 있잖아요, 그 사기꾼한테 좀 더 혹독하게 조련당해가지고 엄청나게 큰 고난과 시련을 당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아우, 눈부셔. 이유인즉슨 그렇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어떤 개인한테 샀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개인분한테 이 차량을 샀어요. 개인분한테 이 차량을 구입을 하고 현장에서 개인분에게 송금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차량을 인수했어요. 전혀 문제 없었습니다. 완전 깔끔하고 기존처럼 거의 완벽한 거리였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갑자기 이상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차량은 태초에 기사분이 차량을 운행해 왔을 때도 중간에 엔진이 몇 번 멈췄었어요. 연료 펌프가 맛이 가면은 시동이 안 걸리거나 시동이 꺼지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래하여 이제 저는 제 자신의 노하우를 믿고, 아, 연료 펌프가 망가졌을 것이다 라는 예측하에 이 차량을 끝까지 인천으로 탁송을 끌어오게 됐던 것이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 차량이 도착하고 나서부터 좀 더 신기한 일은 계속 벌어집니다. 이 차량 뒤에 후미 쪽을 보시게 되면 다 이런 식으로 락카를 치셔가지고 차량을 만들어 놓은 차입니다. 이 차량을 태초에 이 차주분께서 차량을 중고차 상사에서 사기당하고 샀다. 자기가 이 차량을 650에 주고 샀다. 근데 나한테 다급하게 280에 팔겠다. 왜 파느냐? 그냥 이 차가 싫다. 나는 이 차를 사기당해서 샀기 때문에 이 차를 운행하기 싫다 라는 차주분이 그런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타세요. 그 비싼 돈 주고 산 걸 왜 벌써 파십니까? 타세요. 그러니까 아니다, 팔겠다. 아니요, 타세요. 아니요, 팔겠습니다. 아니요, 타세요. 팔겠습니다. 아니요, 타세요. 우리가 어디까지 했죠? 팔어 안 팔어 그거 했었나요? 아, 자, 일단은 전화 계속 들어가지고 좀 순간 또 기억이 백지화가 됐습니다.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삼자 사기에 걸려들었고요. 저는 이제 차주분한테 직접 송금을 완료했습니다. 등록증이 나와 있는 차주분에게 직접 송금을 완료했는데 이 사이에는 삼자 사기꾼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이 차주한테 중고차를 팔기 위해서 모든 건물 수수를 부리고 있었던 거예요. 자, 즉 다시 말하면 어떤 상황이냐, 이 사기꾼은 이 차주에게 좀 더 좋은 화물차를 저렴하게 팔겠다라는 면목하에 이 차량을 저에게 팔게 됩니다. 차주가. 자, 다시 한번 천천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차주는 사기를 칠 이 딜러에게 또 다른 차를 저렴하게 구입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저한테 이 송금받은 이 돈 있잖아요. 280을 이 차주는 그 딜러에게 쏴주고 그 다음에 그 차를 사야 될 추가적인 돈까지 이 딜러에게 이 개인분은 쏴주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기꾼은 이 중고차 가격도 홀랑 빼먹고 그 다음에 차주한테 어떤 다른 차를 싸게 준다는 면목하에 그 차에 어떤 대금도 다 홀랑 띄어먹고, 그러니까 이 차주분께서는 일타쌍피로 걸려든 거예요. 그리하여 저에게 한 6개월 7개월 정도 후에 저는 이제 그 사이 이 차량 말소를 못하고 있었어요. 저한테 연락이 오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말소를 하고요. 바이어한테 판매를 완료하긴 했는데 그 어떤 조사과에서 저한테 전화가 왔기 때문에 제가 사정을 했습니다. 아, 전화번호 가르쳐 주시면 제가 그분과 좀 어떤 조율을 좀 해보고 싶은데 하니까 안 된대요. 끝까지 정책상 알려드릴 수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좀 약간 어리광을 좀 피긴 했는데 역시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난 좀 이렇게 하면 될 줄 알았어. 근데 안 돼요. 냉혹해요. 자, 그래 어쨌든 이 사기친 이 사기꾼은 현재 수감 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제가 그 조사관님에게 얘기를 들었고, 이 차주분께서는 아직도 합의하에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는 다행히 중간에 서류가 해결이 돼가지고 말소를 할 수가 있었고요. 여러분들 저 중고차 구입하실 때 반드시 명심해야 될 거는 꼭 믿을 수 있는 업체. 여러분들이 사실 믿었다고 해도 그 믿음 속의 함정카드가 어쩌면 숨어서 여러분들의 돈을 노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언제나 투명하고 안전하게 거래하십시오. 이렇게 어설프게 저도 이게 안 당하려고 그랬어요. 제가 얼마나 저 타이트하고 얼마나 의심병이 많은데, 내가 저 인간 의심병자야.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도 당했어. 설마 그 사기꾼이 차주한테 돈을 받고 그 돈을 낼름 할지 저는 몰랐죠. 그러니까 항상 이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고 나는 놈 위에 우주로 날아다니는 인간들이 있으니까 항상 우리가 조심하시고. 자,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씁쓸해요. 잠시만. 아니 내 차가 아니 왜 이렇게 난지도화가 돼 있는 거지? 뭐지? 이 쓰레기들은 다? 아니 여러분들 말입니다. 이 차가 <laughs> 태초에 도착했을 때는 아니 이런 것들이 없었는데 왜 이게 수개월 동안 여기 정착해 있으면서 아니 왜 이렇게 극심한 이런 쓰레기에 시달리는지 모르겠네. 이거 거의 뭐 쓰레기통이 됐는데, 아니 이 의자는 도대체 어디서 갑자기 <laughs> 나타난 거냐? 이 의자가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 관찰을 해볼라 치면 아니 여기다 피스를 갖다 박아놨어 의자에다가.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어? 저 뭐 게이택시 저 머리도 있고 각종 오일 <laughs> 뭐 생수통 등등. 뭐냐 이거? 무슨 권총이 하나 들어. 아 이거 예전에 이거 예전에 내가 갖고 놀던 건데 이거 나 기억나는데 이게 왜 여기 들어있냐. 자, 여러가지 오합지졸 쓰레기들이 한가득 들어있는 이 봉고3 1.2톤. 아, 야, 이 뭐냐 이건? 자, 이 또 제 채널의 매력이 뭐냐면 또 이런 것들을 보는 저 깨알재미 아니겠습니까? 여기 순간 여기 뭐야, 여기 와, 저 뭐야? 저 박쥐 아니야, 박쥐? 잠시만요. 우와, 이거 박쥐 아니야? 바나나 껍데기. 아, 무슨 바보입니까? 지금 무슨 박쥐로 바나나 껍데기지? 자, 바나나 껍데기 맞죠? 아, 바나나를 먹고 여기다 투척해놨어요. 야, 근데 이거 얼핏 보면 진짜 박쥐같이 생겼는데? 박쥐 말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요즘에 유튜브 보면은 저 중국 사람들이 박쥐 말린 거 막 탕후루 해 먹고 막 뜯어 먹는 거 있는데, 야, 그거랑 형태가 거의 비슷한 그런 형태를 갖고 있네요. 아, 깜짝 놀랐네. 자, 일단 여기 보게 되면 면발이 기름에 튀기지 않아 상쾌합니다. 쌀 잔치국수. 이런 것들은 사실 이렇게 미개봉이기 때문에 이렇게 겉에 껍데기가 이렇게 약간 탈색이 되더라도 버려. 그렇죠. 이런 거 버려야죠. 저런 거 먹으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큰일 나요. 저 괜히 저런 거 새거 같아서 이렇게 주워 먹고 그러면 저 주워 먹고 그러면 저 하늘 날아간다. 자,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또 쓰레기 쪽으로 왔는데, 아이, 누구야 이 누님께서는 또. 야, 이 아름다운 누님은 누구니? 아이고, 전지선 누님. 아니요, 아이, 전지선이 아닌데 잠깐만, 누구지 이게? 아이, 죄송합니다. 아이, 전지선, 아이, 김희선 누님. 아이, 김희선 누님. 아이, 죄송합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제가 연예계열은 잘 몰라요, 사실. <laughs> 죄송합니다. 이 뭐냐. 온갖 쓰레기가 지금 이 차량 안에 많이 상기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뭐 그냥 골드망고. 먹으면 여기다 이렇게 버리는 거지 뭐. 뭐냐, 이거는. 이게 뭐냐, 이거. 이거 무슨 우주에서 날아오는 암석이냐? 아이, 뭐지, 이거. 뭐예요, 이거. 아니, 무게감이 엄청난데, 이 뭐야. 이거 저거, 야, 우주에서 나오는 진짜 암석 아니야, 이거? 자, 일단 암석 같지는 않고 제가 봤을 때, 뭐 승용차나, <laughs> 저기 하나 또 있네. 승용차 같은 거 방음할 때 사용했던 무슨 방음지 같은데, <laughs> 이 무게감이 엄청난데. 야, 뭐 천도 있고요. 여러분들 뭐 집에 천 없으면 저한테 얘기하세요. 여기 천 많이 <laughs> 드릴게요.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이 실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참치. 그렇죠. 이 다 먹은 참치캔이 아니라 이 뭐지? 완전, 우리나라 참치가 아니죠? 외국 참치죠? 외국 <laughs> 참치를, 아니, 외국 참치를 저 처묵처묵하고 왜 여기다 쓰레기를 갖다 버리는 거야? 어? 어? 아, 화가 나서 영상을 종료해야겠어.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아, 화가 나다. 계속 보면 볼수록 이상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아니, 저 뭐야. 저 음식물 쓰레기 아니냐. 아우, 야, 이 이불도 들어있고 아주 그냥 여기서 살림을 차릴 수도 있겠는걸. 자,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신적 데미지가 정말 크네요. 가뜩이나 사기당해가지고 뭐 금액이 크진 않아요. 사기당해가지고 그 대신 이 사기라는 것이 금액도 중요하긴 한데 때로는 그 금액보다는 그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해결이 안 되면 다른 일을 도저히 볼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대한 심리적 겐세이가 엄청나거든. 자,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그 어떤 역경과 고난, 힘듦 속에서도 우리는 안 돼요 안 돼요 생각, 싫어요 싫어요 생각, 이런 생각을 머리에서 떨쳐버리고 언제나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언제나 긍정의 오르가즘이 오르가즘? 육체 속에 항상 가득가득 깃들기 간절히 기원하며 중고차수출 박준규 이점에서 물러갑니다. 저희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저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언제나 여러분들의 긍정의 아이콘, 긍정의 대명사가 되고 싶은 여러분들의 이웃 중고차수출 박준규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눌러라. 안 누르면 귀에서 털이 나온다. 뿅.